네, 안녕하세요. 크리퍼베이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게드립피하기를 할 건데요. 제가 이걸 샀어요. 그 네모네모에서 좀 놀던 언니를 샀는데 리뷰를 시작해 볼게요. 좀 빠른 것 같네요. 어, 숟가락살이면 포돌이. 슈퍼. 오케이. 이거 어떻게 피하니? 아, 제일 싫어. 아씨. 계속하네, 이거. 맞고 싶나봐.
맛있죠?
맛있죠?
비둘기야 먹자.
저도 참 좋아하는데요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원래 내가 안, 안 맞는데, 어떡해.
맛있죠? 맛있죠?
야, 이 반란그놈의 새끼야! 니들 결국 꼼짝하겠어? 내가 지금 전차를 몰고 와서 니놈들을 머리통을 다 날려버리겠어!
여기가 어디요?
이보세요. 여기 지금 중환자실입니다.
네, 안 돼, 안 돼. 아니, 이 심형 때문에.
욕이라는 건 말이다.
아이씨, 나도.
시베리아 불러 얼어 죽을려. 십장 개나리를 봤나? 야, 이 십, 십, 십장생아. 짝퉁 짝퉁 그냥 주는 그냥 주는 개나리를 얘라 이 쌍화차야. 귤가락을 왼병 딴병에 속병 똥병 그냥 주는 거야, 년아.
손님, 매달리세요.
왜 그러냐 하면 말이다. 이런 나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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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나리를 봤나? 개나리를 봤나?
인간!
봤나?
이발 새끼 봤나? 이발놈아!
뭔 개소리야!
욕을 잘 만들라고 다섯 개.
아, 숟가락 살만 저 새끼. 아이씨, 존나 아프네. 아, 어, 이제 알겠다.
제가 마스터에서 오겠습니다. 자, 이번엔 네모네모로 해볼게요. 아, 좀 놀던 언니는 좀 빨랐게 할게요.
야, 이 반란그놈의 새끼야! 니들 그 꼼짝하겠어? 내가 지금 전차를 몰고 와서 니놈들을 머리통을 다 날려버리겠어!
쌀국수 뚝배기, tum지 뚝배기. 면발이 억수로 부드럽네. 국물도 얼큰하네. 한 뚝배기 하실래요? tum지 쌀국수 뚝뚝 뚝배기. 한 뚝배기 하실래요?